자, 두 번째 단계입니다. 좋아. 앞에도 부품이 있는데 이번에는 잘못 가다가 감전되기 쉬울 것 같아 뛰어넘기 블록을 써서 부품까지 데려다줘. 아, 이번에는 뛰어넘기 블록이 새로 나왔습니다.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뛰어넘기 블록을 왜 사용해야 하느냐. 자, 이제 엔트리봇이 앞으로 한 칸 이동하고 또 이동할 수 있느냐? 아, 안 되네요. 여기에 지금 감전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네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아, 뛰어넘어야 된다. 두 번째 블록은 뛰어넘는다. 그러면 네 번째 블록은 어떻게 됩니까? 아, 바로 뛰어넘어야 되겠죠? 여기서도 뛰어넘는다. 그러면 부품 미션 획득. 그러면 앞으로 한 칸 이동하기, 그 다음에 뛰어넘기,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해야겠죠? 명령 블록 뭘 추가해야 되냐? 뛰어넘기 블록을 추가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목표 블록 4개 중에 사용 블록 4개 실행해 보겠습니다. 뛰어넘고 뛰어넘고 미션 성공입니다.